아저씨 어딨어?
나 존나 끝에 있어.
그럼 난, 난 어떡해?
오, 씨발.
The hell is...
뭐야?
우와, 씨발. 귀신이야, 귀신.
죽였어?
제발 살려주세요.
미쳤어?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뭐야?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야, 이 씨발 이거 안 죽어.
니 좆대로 쏘는데, 총을?
야, 아저씨, 아저씨에게 붙어있어 지금.
어, 씨발.
티앱도 있어.
야, 무적이네.
어, 총 쏘지 마, 총 쏘지 마. 아저씨 잘 가.
와, 이건 또 뭔 새로운 소리야. 아, 나갈게, 나갈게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갈게, 나갈게.
У этого туриста билет в один конец!
Hold your fire. Are you fucking insane? What the hell is this?
아, 나갈게, 개새끼야.
아저씨, 아저씨 혹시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아저씨가?
왜?
나 방, 나 방금 존나 소름 돋았거든? 그니까 씨발. 와, 씨, 아, 말, 말을 못하겠다. 이거 씨발 영상 찍는 기능 있었으면 씨발 이거 클립 각이었어, 나 바로.
나.